안녕하십니까. 새마을금고 개혁을 간절히 바라는 서민금융선진화 시민연대 안경목 공동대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네.
예.
자, 최근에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를 하는데 뉴스가 났어요.
예. 예.
후보가 나이가 몇이라고요?
구십이 세.
아니, <laughs> 아니 정말 대한민국이 백 세 시대 맞네요.
예. 근데, 예.
그죠? 구십이 세 되신 분도 후보에, 이사장 선거 후보에 나오시고, 뭐 건강하면 할 수 있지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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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마, 이게 맑은 거에 정말 병폐 중에 아주 병폐고, 예?
<laughs> 예. 네, 네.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자, 어떤 내막입니까?
예.
도대체 왜 구십이 세 되신 분이 후보에 나오신 겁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새마을 문고가 문-, 제일 문제점이 처음에 이사장 되는 분들이 거의가 구의원이나 시에 좀 조직 있는 사람이 정년퇴직하고 육십 세 이상 돼가지고 들어오는 사람이 거의 태반입니다.
예, 예. 네. 네. 네.
이분들이 무슨 육십 세부터 돌아가지고 일 선, 이 선, 삼 선까지 하면 칠십 세가 됩니다.
세 번까지 할 수 있군요.
세 번까지 할 수 있거든.
예.
근데 이것도 맑은 그, 그 법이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중앙회장에 있어서.
예.
그러면 칠십이 세 돼가지고 삼, 삼선밖에 문화가 됐으니까 더 할 수 있지 않, 올라가지 않습니까?
육십 세 시작하면 칠십이 세.
응.
그렇죠. 칠십이 세만 해도 뭐, 뭐, 음.
요것도 지금 현재가 그런 것 같아요.
네.
지금, 지금 이것도 순천이야.
네.
예?
네.
그냥 순천에서 자산도 한 백, 천칠백억 정도 되는 뭐 큰, 크게 큰 데는 아닙니다.
네. 천칠백억이면. 네, 예.
천칠백억에 여기서 이사장이 여기 뜨기로는 칠십, 칠십이 세인데 그만두고 나오면서 대타로 이사장 후보로 나온 사람이 구십이 세 분이야.
네. 네. <laughs> 예.
이분이 이제 한 일 년 정도면 건강상 모이는 그만두고 나오면 다시 이분이 나오려고.
예. 아, 그러니까 칠십이 세 대신 삼선을 한 이사장이 자기는 더 할 수 없으니 구십이 세의 고령자 후보를 내세워서 당선을 시키는데 이분이 한 일 년, 일 년이나 뭐 이사장 했는데 건강상의 이상이 생기면 못하는 거지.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그런, 예, 유고 생길 수도 있고, 그것도 있지만은, 이분들이 삼선하고 있으면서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상근 이사로 나가요.
유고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예. 네. 네.
거기가.
그러니까 상군 이사 나가가지고 이사를 하면서 완전히 이사장 로봇으로 만들어놨고 그렇게 하는 데거든.
세상에.
이런 게 맑은 거고, 그, 응, 응,
아니, 잠깐만요. 그러면 삼선 했다가 누구 바지 이사장 세워놓고 일 년 있다가 뭐 삼 분 이사 하면서 자기가 다 하지만 또 삼선하면 그러면 십이 년, 일 년, 십이 년, 이십오 년을 하는 거네요.
예, 응, 다 하지. 응, 또 십이 년. 아, 평생 하는 거지. 이런 게 맑은 거고, 맑은 거.
참나. 예.
이런 데가 거기가 내가 알기로 여기 뛰기도 백오십 군데 정도 된답니다.
그런 곳이, 예.
그런 곳이 이게 맑은 행세야. 근데 이런 거를 중앙에서나 제재를 한다든지 또 행자부도 제재를 좀 해야 되는데 오히려 중앙에서는 이렇게 하게끔 박창훈 같은 사람은 더 이렇게 만들고 또 행자부에서는 그걸 중앙에서 해주니까 행자부에서 인정을 해주고 이기지 맑은 거하고 행자부하고 중앙하고 이런 매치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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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있어가지고 무슨 맑은 거가 개선이 되고 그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방송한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전문성이 떨어지니 부동산 피에프 대출에 돈 해주고 떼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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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그리고 그리고 지금 전문가가 도로도 좀 힘들 정도인데, 아, 처음에 좀 육십 세 정도 다른 데 직장 다 갖고 있다 학교 선생이나 고교회나 뭐 시골 하는 사람이 이제 태반이 돌아요.
네. 네.
자기 조직만 돼가 표만 있으면 되니까.
예. 예.
이런 분이 시작하니까 무슨 금융계통 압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불실한 데다가 기만 들어오면 자산은 도로가면 내 그런 데 없으니까 그런 데 막 하고, 이런 전부 직원들은 이런 데 다 하면서 형식은 이사장이 다 내고. 응?
자, 그런 이사장 선거의 문제점에 노출된 인천 산곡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도 이사장 선거하면서 뭐 각서도 써주고, 아니 그리고 근본적으로 보니까 이 사람은 그 이사장 자격조차도 없었던 사람 같아요, 보니까.
응? 예, 예. 당연히 없어요. 우리가 세밀히 되다 보면은 그동안에 그만뒀다가 돌아오고 각서 써주고 앞에 당신 한번 해주고 다음에 지가 또 나오 하니까 다시 나오고 이런 게 뭐가 산곡유동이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산곡유동 같은 데는 없을 겁니다.
네. 네. 특히 산곡 이사동 그 새마을금고 문제점을 보니까 그 이사장이 전무로 있을 때 음, 백억 그 차명 계좌 의혹의 당사자더라고요.
특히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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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직원 둘은 징계를 받았는데 본인은 징계를 받지 않고 사직하고 이사장이 나왔어요.
음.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문제지. 그게 거짓말이지.
거짓말이죠.
거짓말이고 자기가 쏠고 나온 거지.
예. 그렇죠.
응?
예.
그래가지고 직원들은 징계 나가고 다 벗고 나가고 징계 받아 나가고 또 도로서 이제 직원들이 그걸 가지고 시비를 잡으려니까 그 직원들이 한 삼천만 원 얼마가 대출해 준 게 있답니다.
네. 예. 네. 네.
대출해 준 걸 갖다가 상각 처리해가지고 봐주고 맑은 돈, 상곡유동 돈을 그렇게 주고 말아버리더라고.
예.
이런 것도 있는 건 상곡유동뿐만 아니라 우선은 이런 게 생기는 이유가 대원제도 때문에 그래요.
예. 예, 예.
응? 대원 백이십 명 정도 만들어 놨고 대원 만드는 이사는 감사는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그리고 특히 마을금고 총회하는 날 한번 보면은 기가 막힙니다. 왜 그러냐? 좀 가서 집행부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비평하고 좀 따지고 보려면은 그 집행부 유지하는 그 부대가 나와 떠들어가지고 회의가 안 됩니다.
아하.
무슨 말 좀 하려면은 왜 시간 가는데 그런 걸 따지느냐고, 응?
예.
막 그 맑은 거 알고 좀 따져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이 집행부에 대해서 뭐 이사장이나 감사 이런 감사원 와가지고 감사 보고도 제대로 하려면 막 말겨요.
네. 네.
왜 시간 가지고 회의 진행이 못하는 게 맑은 겁니다.
음.
응? 이런 게 맑은 거 실정을 좀 행자부서나 좀 법에서도 좀 제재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한 수 더 떠요.
네.
중앙에다가 처음에 몇 중앙이 자기 거 아닙니까?
하하. 자, 청취자 여러분, 새마을금고의 이사장 선거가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네요.
예.
구십이 세가 왜 후보가 됐을까 하고 보니까, 아, 바지 이사장을 세워놓고 이십오 년간이나 하려고 하는, 이십오 년간 하면 독재거든요.
음. 뭐 이십오 년만 되겠어요? 또 하겠지?
예, 또 하겠지.
<laughs>
이, 이런 그, 이런 새마을금고, 그러니까 금융감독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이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 어, 이 문제점을 안경목 공동대표와 함께 오늘 얘기를 좀 해봤고요.
음. 음.
뭐 순천의 얘기, 인천 산곡의 얘기, 어디 뭐 그뿐입니까?
예. 이, 응? 아, 그 청주 뭐 한 백오십 군데가 이런 식입니다. 지금, 예.
전국적으로 백오십 곳이
백오십 군데가 보도된 것에도 백오십 군 해도 이거 안 되고 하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보도에 든 것만 해도, 그러니까 말입니다.
응?
이런 정도 상황이면, 어, 새마을금고, 어, 이사장 선거 이거 혁신적으로 고쳐나가야 됩니다.
응? 응.
누가 할까요? 바로, 어, 우리 서민금융선진화 시민연대, 새마을금고 개혁을 위해서 시민운동을 하고 있는 아, 안경목이 달려간다, 조영곤이 달려간다. 저희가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합시다. 그렇게 해야 되고 꼭 이거는 선거제도도 바꿀 분들은 맑은 거 법을 좀 바꿔야 됩니다.
네, 네, 네.
절대 이거를 저기 국회의원님들이 행자부 국회의원님들이 이거 좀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아까도 며칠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행자부 소관된 국회의원님들이 또 문제야.
마을금고 법을, 네, 네, 네. 예.
응?
문제요.
감사할 때만, 응?
네,
국감할 때만 개우 질의해놨다가 설구문이 빠지고 그 빠지는 이유가 뭐였습니까?
네. 빠지고. 아무래도 뭐 새마을금고 중앙회나 뭐 이런 데서 압력을 넣겠지 뭐.
응? 압력인지 뭔지.
압력인지 또 후원금인지 모르지 또 그러죠.
근데 우리가 그거 좀 그 국회의원님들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끝까지 했으면 끝까지 그거를 법을 좀 고치든지 상정해주든지 이렇게 아마 금년에 좀 보니까 용혜인 국회의원님이 그분이 지대로 잘 했었던데 이분이 좀 할런지 모르겠어.
예, 예, 예. 네. 예.
한번 두고 봅시다.
네, 네.
응?
자, 시청자 여러분, 국회의원들한테 압력을 넣어야 됩니다. 우리 돈 관리하려면 새마을금고 감독 똑바로 하자.
예. 예.
이런 압력을 넣자. 그 얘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네.
압력보다도 부탁을 해야죠.
네, 네.
응.
서민금융선진화 시민연대가 새마을금고 개혁을 위해서 줄기차게 삼 년째 달려왔고요.
네.
계속할 겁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해야죠.
예, 사 년째인가요?
삼 년째지.
사 년째지.
제가 십팔 년도 제가 시작했어요.
이천십구 년. 그럼 뭐 육 년째네.
육 년째, 십팔 년 시작해가지고, 네.
<laughs> 저희가 사 년째고 우리 안경목 대표님은 육 년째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음, 음. 예.
자, 이 정도 뭐 사 년, 오 년, 육 년씩 하면요, 그 진정성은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
예.
<laughs> 저희들 달려가 보겠습니다.
예, 예.
지켜봐 주십시오.
예. 네, 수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